빈들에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떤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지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부자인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에게 모세가 준 계명을 지킬 것을 말씀하셨고 청년은 이미 그것을 다 지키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평행구절인 마가복음을 보면 이 청년을 예수님께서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의외로 근심을 하며 자리를 떠납니다. 성경은 그 이유로 청년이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헌신을 말씀하셨는데 이 청년은 그것을 포기로 들었습니다. 청년이 돌아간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모든 제자들이 그러면 누가 천국에 가겠냐고 한탄합니다. 왜 그렇게 말합니까? 사람은 모두 부자가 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 욕구를 악하다고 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부를 선으로 여기는 것 또한 옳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부는 하나님께서 필요에 의해 주신 것입니다. 주어진 부 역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쓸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쓰는 것을 우리는 헌신이라 부릅니다. 많은 이들이 헌신을 강조하고 아름답게 말하지만 헌신은 희소합니다. 중요하고 옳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천하는 이가 적습니다. 부자 청년이 헌신을 고민한 이유는 뭘까요? 자기가 가난해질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소유를 팔면 가난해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가난해지면 지금 자기의 삶을 잃게 될 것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난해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소유를 팔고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부자 청년이 처음 질문했던 영생을 얻는 삶입니다. 부자 청년은 영생을 원했지만 영생을 위해 나설 준비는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버리라는 부분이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왜 이토록 강하게 말씀하실까요? 그것에 집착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명예, 부, 가족에 매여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버리라는 뜻의 헬라어 아페케는 내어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께 내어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버리고 내어드린 것에 대한 결과는 영생입니다. 헌신하는 사람을 통해 영원한 생명이 모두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헌신하면 하늘의 씨가 썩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모두가 살게 됩니다. 헌신을 두려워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죽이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뺏으시는 분이 아니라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의 열매를 맺으며 우리가 얻어야 하는 영생을 꼭 모두 얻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헌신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영생을 향해 걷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물질에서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힘을 얻으며 하나님을 위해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봄으로 지혜를 얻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담아 노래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우리 그렇게 이 가사의 내용을 우리의 고백 삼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예배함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신 사랑과 은혜를 더하여 주셨던 우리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셨던 주님의 놀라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 우리 삶에서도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같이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오 주님, 우리 모든 것 되신 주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 삶을 드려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